아, 이게 떨어질게 걱정되네. 그럼 이거 어디다 붙이지? 나 이거 보고 읽으려고 하는데 아, 엄청 힘들게 불평불만 없이 대처하는 마음과 모습이 너무 보기 좋습니다. 좀 떨었죠, 제가. 떨었죠. 아, 이거 왜 그러지? 안 그랬는데. 방송보다 더 떨어요, 내가 지금. 한밭도서관 김혜정 관장님의 추천으로 코로나십구 함께 극복 챌린지에 참여하게 된 도시정비과 최영준입니다. 안녕하세요. 코로나십구의 그 전국적 확산으로 일상생활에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. 하지만 우리 국민은 위기 상황에 따라 그 대처 능력이 대단함을 또 한 번 새삼 느끼게 됩니다. 특히 우리 시 공무원 여러분들을 과중한 업무에도 불구하고 코로나십구 근무 등 그 피로감을 느끼실 텐데 불평불만 없이 대처하는 마음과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. 하루빨리 코로나십구를 물리치시고 일상생활에 복귀하는 그날까지, 어, 힘내시고 파이팅 하세요. 저도 기쁜 마음으로 마스크 두 장과 저는 천만 원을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코로나십구 함께 극복 챌린지에 참여 대상자로 그동안 그 대전 역세권 복합 이 구역 민간 사업자를 찾는 데 함께 고민하고 노력해 주신 분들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앙시장 활성화구역의 상인회 회장 박강순 회장, 그 다음에 대흥동 상점가의 장수연 회장님, 그 다음에 인재개발원의 임묵 원장님, 그 다음에 트램 도시광역본부의 성기문 본부장님, 도시재생주택본부의 유택열 본부장님을 추천하겠습니다. 기쁜 마음으로 좋게 생각해주고 좀 받아주실까 생각하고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